영차, 영차, 오케이. 아, 이거 그래프 너무 이쁘다. 아, 아, 이거 돈 좀 벌었으니까 차 좀 한번 알아보겠는데. 아, 근데 신용점수도 안 되고 소득증명도 안 되고, 아, 이거 리스가 도저히 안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나? 뭐 유튜브로 한번 알아봐야겠다. 어, 풀피스 채널도 많고 영상도 많이 올라오네. 어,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
풀피스. 어, 누구 전화지?
네, 안녕하세요. 그 유튜브 보고 연락드리는데요. 상담 가능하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풀피스 박프로입니다. 잘 오셨어요.
아, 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신용점수도 좀 최하고, 제가 뭐 돈은 좀 돼요. 돈은 좀 있는데 신용점수랑 뭐 소득증빙 이런 게 안 되는데 혹시 에스 사백 디 리스로 진행 좀 할 수 있을까요?
음, 그러시면 대표님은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요. 신용점수 좋으시고 소득증빙 가능하신 혹시 가족명의 있으실까요?
아, 저도 그 생각을 안 한 거는 아닌데 개월수가 워낙 짧게 만기 때 제 명의로 이전을 할 생각인데요. 그 계약자가 달라서 제 명의로 진행이 안 되잖아요.
가족일 경우에는 만기 때 고객님 명의로 바로 이전되죠.
어, 그래요? 몰랐던 사실인데 이거는?
그러니까 저 같은 막프로가 필요한 겁니다.
그게 가능하다고 하면은 형이 개인 사업자예요. 안 그래도 요즘 매입 자료도 부족하다고 하고 종부세도 많이 나온다고 좀 찡찡대고 있는데, 그게 가능하면 제가 형한테 한번 허락을 맡아볼게요.
네네, 가능하세요. 가족 명의로 진행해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형한테 허락 받고 전화 드릴게요.
아따, 둘이 존나, 진짜 존나 잘 어울리네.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개소리야, 저기요. 또 아, 아, 아 짜증나, 쟤.
괜- 괜찮으세요? 근데 계산은 하셔야죠. 계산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. 잠시만. 어, 왜?
어, 형, 나 요즘 코인 해가지고 돈 좀 많이 번 거 알지?
야, 이 자식아. 코인이고 나발이고 그런 거 이리 허비하지만 원래 직장에 잡아 병.
아, 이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잔소리 하지 말고.
사나이가 돼가지고 씨 얼굴 가름하게 한다고 보톡스나 쳐맞고 다니고 진짜 네 인생 어째 살려고 그러니? 아, 고객한테 말한 거 아니야? 네.
어, 형은, 형은?
닥쳐. 죽여버리기 전에.
아, 진짜 내로남불 개쩐다, 형. 아, 됐고 말 길어져봤자 우리 싸우니까 용건만 내가 간단하게 말할게. 형, 내가 이번에 코인 진짜 개떡상했거든? 근데 지금 이게 우상향이 너무 이쁘게 그리고 있어서 못 빼, 이거는. 근데 내가 차를 좀 급하게 한 대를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형도 알다시피 예전에 창덕이 형이 그 성형수술 한다고 나한테 몇 천만 원 가져갔다가 어, 그거 못 받고 그랬잖아.
그니까 왜 빌려줬냐. 그 사람 저 때 보니까 성향이 문제가 아니던데 하자가 많던데 그 사람.
아니, 여튼 <laughs> 뭐 나중에 받기로 했는데 어쨌든 내 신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. 그래, 금융거래를 할 수가 없으니까 좀 형 명의로 리스 좀 하자, 이거.
이게 돌았나 약을 처먹었나 이 진짜 뒤질라고 니 시 안 만지 너무 오래됐지. 개 같은 소리 하고 있어.
아니 아니 형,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지. 삼십육 개월로 짧게 리스할 거야. 그리고 만기 때 내 명의로 할- 인수할 거고, 그리고 저때 형이 그 종소세랑 뭐 그런 거 좀 많이 나온다고 나한테 찡얼찡얼 거렸잖아. 그 리스료 내가 낼 테니까 형은 그냥 비용 처리만 받아. 어때? 개꿀?
야를 해라, 야를 칠라나 난리불스 치네. 야, 실계약자가 났는데 어째 망했을 때 네 명의로 인수가 가능해, 병신. 아, 고객님 아니에요?
아유 형 진짜 그러니까 아직도 그렇게 사는 거요. 아유 아무것도 모르니까 지금 그런 답답한 소리 하고 있는데 여기 담당자가 다 된대. 좀 알아보고나 말해 좀.
그래? 그럼 좀 괜찮은데? 근데 뭐야, 너 나한테 해준 거 뭐 없어?
아유 욕심 봐라 진짜. 그러니까 주변에 관심배들이 아유 됐고, 내가 월 리스료에서 오십만 원씩 더 입금해줄게.
어, 그래? 그럼 뭐, 뭐 해줄까? 파트시 심사 서류만 보내주면 되지?
응, 카톡으로 보내줘.
어, 바로 보내줄게, 동생아. 사랑하는 동생아. 네. 돈, 돈 달라고요. 계산하셔야죠. 계산 안 했다고. 계산 안 했다고.
아, S는 역시 블랙이 제일 낫지. 음, 블랙으로 해야겠다. 네, 여보세요? 아, 네, 팀장님. S클래스 사백 디 블랙에 브라운으로 네, 진행해 주시고, 진짜 그 실계약자가 아니어도 상관없는 거 맞죠?
아이고, 고객님, 아, 속고만 사셨나봐요. 음, 그렇게 걱정이 되세요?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그럼 그렇게 진행해 주세요. 하, 역시 차는 S클래스야. 차 봐라, 차. 와, 진짜. 아, 근데 사람들이 뭐 이렇게 많이 봐, 이거. 근데 보톡스 때문에 잘생겨진 얼굴을 보는 거야, 이거 보는 거야. 아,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. 아, 또 올려야지. 샵 S클래스, 샵 에스 사백 디, 샵 구리 여자들, 샵 다 뒤졌다. 아, 그년이한테 자랑 한번 해봐야겠다. 어, 여보세요? 어, 그년아. 아, 형 이번에 차 한 대 뽑았다. 아, 진짜.
뭐라노 개새야. 신용도 쓰레기인 무슨 차를 뽑나. 이빨이나 뽑아라. 아가리만 살아가지고.
아, 형한테 부탁해서 리스로 한 대 뽑았지. 어, 형이 태워줄 테니까 S클래스 감성이 뭔지 한번 봐봐. 어.
하, 미친. 진짜 제정신 아니다. 너는 나중에 반납하려고?
아니, 인수할 건데 병신아? 보증금이랑 잔존이랑 동일하게 맞췄어.
그럼 만기시 때 네 형한테 이전을 했다가 또 너한테 이전을 해야 하는데 그럼 취등록세 두 번 발생되는 거잖아.
아휴, 모질이 새끼 여기 또 하나 있네 그냥 아주. 그니까 네 인생이 엉망진창인 거야 인마. 가족에 한해서 어떤 사람이든 어? 이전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.
뭐라노 개새야. 너 진짜 뭐하는 새끼야? 내 친한 형이 리렌모터스 다니거든? 내 차도 그 형한테 리스 진행했고 실계약자 밖에 명의 이전 안 된다고 했거든? 그 사람은 진짜 정확한 사람이야.
백만 원? 내기? 내가 전화해본다.
진짜 내기하자. 알아봐 한번. 백 퍼센트 확실해. 내기하자 병신아.
일단 끊어봐. 내가 확인해볼게.
와, 씨. 우짜지? 아, 죽겠네. 병 진짜. 아, 어서오세요. 어, 또 오셨네요?
네, 아, 소주 한 잔 먹으려고요.
어. 어, 그치. 먹다 남은 거 여기 있으니까 드시면 되고. 돈 안 주시는 거 아시죠?
저요?
아, 일단 기다려봐. 지금 짱난 게 있으니까 여기 가만히 딱 있어요. 알겠죠? 손잡고 있어요.
아, 오늘은 나래? 아니야. 오늘은 찬양이, 찬양이랑 가야겠다. 우리 여자들 다 뒤졌어. 아, 너무 이쁘다. 어? 형이네? 어, 여보세요?
야, 이동명. 니 제대로 알아본 거 맞아? 미친. 한두 푼 차량도 아닌데 제대로 알고 진행을 했어야지. 빈. 아, 실계약자가 나면 나로밖에 인수가 안 된다는데.
아니야, 형. 그 담당자가 가족은 상관없다 그랬어.
야, 씨, 어디야? 너 진짜 오늘 비 온 날 먼지 나도 진짜 쳐맞아야 되겠어. 너 어디야?
어, 형 잠깐만. 나 전화 오는 것 같아. 전화 오는 것 같아. 잠깐만, 잠깐만. 뚜, 뚜, 뚜.
야야야! 저 지가 먼저 끝내. 이거 참. 아, 오늘 저 기분도 존나 더러운데. 술 한잔 하시죠. 네, 하시죠.
와, 씨, 됐다 이거. 와, 우리 형 성격 진짜 개더러운데. 와, 풀피스 개 전화도 안 받고. 와, 이거 차단 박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와, 나 신용 살아나려면 이거 좋게 오 년은 걸릴 텐데 어떻게 이거. 와, 씨.
지금도 재영 양성처럼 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
야, 이